네, 오랜만에 고사성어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저성침이라는 이제 고사성어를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이 얘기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왜 그 이제 당나라에 보면은 유명한 시인이 하나 있었잖아요. 이태백이라고 있었는데, 이 이태백이라는 사람이 이제 젊은 시절에 공부를 더 어, 깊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절로 들어갑니다. 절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 친구들하고 놀던 것도 생각나고 술도 한잔 마시고 싶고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놀고 싶은 생각이 들고 뭐 그런 즈음이 이제 권태기겠죠. 그런 이제 시기가 찾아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 무엇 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짐을 싸가지고 집으로 이제 돌아가려고 이제 길을 나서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렇게 집으로 향하는 중에 잠깐 이제 시내가에 이르게 됐는데, 그 시내가에서 어떤 어르신이 어, 바위에다가 뭐를 이렇게 갈고 있는 거를 봐서 이제 궁금해서 이렇게 가봤죠. 그랬더니 그 어르신한테 이제 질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르신 지금 뭐 하시나요? 라고 했더니 어, 보면 몰라. 지금 어, 이 바늘을 만들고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이태백이 조금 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게, 다 아시다시피 바늘을 만들겠다고 한 어르신이 갈고 있는 걸 봤더니 그 쇠 절구공이 이만한 거 다 이 어, 이게 뭐지? 다다미인가요? 다다미 두드리는 이제 그 방망이 같은 만한 쇳덩이 가지고 이제 바위에다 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태백이 아우 이거 갖고 이제 어떻게 바늘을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게 농담하지 마세요 라고 했더니, 아, 이 사람이 뭐 잘 모르는 소리 하는구만. 음, 이거 그렇게 보일지도 모르지만 쉬지 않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가면 이거 언젠가 바늘이 되게 돼 있어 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아, 이상한 어르신이네 하고 이제 어, 다시 집으로 향, 다시 come back home하러 가는, 가는 중에 아, 이 얘기 듣고 딱 이제 가면서 딱 맞은 거예요. 아, 그래. 저 쇠 절구공이로 바늘을 만들겠다고 쉬지 않고 저렇게 그 절구공이를 가는데 나는 잠깐의 지겨움 때문에 내 이 공부를 지금 마치게 하지 않겠다고 돌아가는 게 말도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어르신한테 감사 인사를 하려고 갔는데 뭐 자리를 떠나고 이제 없었다라는 게 이 마저 성침의 배경입니다. 즉 마, 이렇게 간다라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쇠구멍이 같은 저, 그다음에 어, 성이라는 건 이룰성인 거고, 그다음에 침은 이제 바늘침. 그러니까 이 쇠구멍이, 이 쇠 절구공이 같은 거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라는 게 이제 마저 성침이라는 얘기이고, 마저 성침에 얽힌 얘기는 이렇게 이태백과 한 어르신과 이야기가 이제 얽혀 있는 배경이 이제 마저 성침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끈기를 갖고 무언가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얘기해주고 있죠. 근데 이 얘기는 고사성어는 비슷비슷해요. 어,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우공이산하고 비슷합니다. 우공이 이제 산을 옮기기 위해서 하게 됐고, 산신령 둘이 이걸 보고 하늘에서 욕황상제가 이거를 이렇게 옮겨주게 됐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내가 못하면 우리 손주가 할 거고, 우리 손주가 못하면 손주의 손주가 할 거고, 이런 것도. 그래서 쉬지 않고 뭔가 끈기 있게 하면은 이루어진다라는 교훈을 주기 위한 얘기들이 이제 이 마저성침과 우공이산에 갈려 있는 것 같습니다. 끈기를 갖고 뭐를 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특별히 이제 신앙생활은 더 <clears throat> 그런 것 같습니다. 죽을 때 끝나는 장편소설인 신앙생활은 이렇게 우공인사, 우공이산의 정신과 마저성침의 <laughs> 정신을 가지고 끝까지 죽을 때 방점을 찍어야 되는 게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돌아보면서 제가 저 스스로에게 가장 신기해하고 또 저 스스로에게 굉장히 대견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 제가 이제 기타를 칠 줄 안다라는 게 굉장히 제 스스로에게 자랑스럽고 대견하고 기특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기타를 체계적으로 뭐 이렇게 학원 가서 배운 사람도 아니고, 그다음에 음악을 막 이렇게 즐겨 들었던 사람도 아닌 거고, 그 마흔이 좀 넘은 나이에 어 이제 기타를 이제 배운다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놓지 않고 하게 됐고, 그래서 그럼 나는 지금 어느 정도 치고 있나라는 걸 한번 돌이켜 보면은 <clears throat> 저는 정교하고 섬세하게 잘 못 칩니다. 그냥 이렇게 대강 보면은 어, 청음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야, 음을 듣고 이제 흔히 이야기하면은 저희 이제 이거를 야 가서 이 곡 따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 카피 해오는 겁니다. 그걸 듣고 이제 똑같이 쳐오는 거죠. 이제 그런 곡을 너무 어렵지 않으면 그런 곡을 듣고 이 코드인가 저 코드인가를 일일이 대입해보고 코드를 찾고, 그다음에 이제 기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그 중간에 들어가는 그 애드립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멋있고 신기해갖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너무 어려운 곡이 아닌 이상 그걸 듣고 하나하나 다 찾아갖고 아 이런 기술로 이런 걸 사용했나 보다라는 거를 듣고 시간을 조금 주면은 이제 그것들을 이제 똑같이 칠 수 있게 되는 이제 그, 그, 그 정도. 대신 정교하고 섬세하게는 잘 못 칩니다만은 그 정도까지 이제 오게 된 거죠. 근데 이거는 저한테 기타라는 거는 일종의 쇠절구공예 같은 거였습니다. 근데 마저를 하면서 놓지 않고 어렵지만 그래도 마저를 하면서 어느 정도까지의 어, 성취임이 이루어지게 된 거라고는 봅니다. 즉 끈기를 갖고 무언가를 할 때 어, 그걸 완벽하게 뭘 이룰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느 정도까지는 그게 갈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게 바로 이제 만들어 놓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 어, 그런 음악을 한다라는 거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옛날에 보면은 성당에 다니면 이제 성당 오빠들이 있잖아요. 이 성당 오빠들 아마 생각나실 텐데, 이 성당 오빠들이 잘하는 게 뭐냐 하면은 연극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합니까? 노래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꼭 필수로 쳐야 되는 게 뭡니까? 피, 이, 이 기타. 예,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잘난 놈들은 또 이제 이 피아노를 치고 하는 그런 이제 성당 오빠들이 있었죠. 근데 뭐 저는 <laughs> 성당 오빠는 아니고 주로 성당 형이었었는데, 오빠는 다른 애들이 있더라고요. 걔네 보면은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또 연극하고 이런 것들 했었던 거죠. 근데 지금 그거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하는 친구들은 제 주변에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자기 삶을 사는 거죠. 근데 유일하게 성당 오빠 아니었는데 성당 형이었는데 이제 어 지금 이제 기타 치고 있는 사람 제 동창들 중엔 저 하나밖에 이제 없습니다. 즉 끈기 갖고 뭐 하는 거죠. 근데 다른 거, 그 사람들은 다른 거 하겠죠. 예, 다른 끈기를 가지고 마저 성침이 이룰 텐데, 저 나름대로 기타라는 하나의 이걸 두고 마저 성침을 이제 이루어가는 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신앙하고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신앙도 이렇게 무언가 마저 같은 것들을 통해서 기도라고 하는 마저, 그 다음에 기도 지형, 지향이라고 하는 그 새 절구공이 같은 그 절을 갈고 어떤 기도라는 걸 통해서 갈고 할 때 어, 어느 시점에선가 이루어지는 성침을 체험하게 되는 게 바로 신앙생활의 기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복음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삼 절 좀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느님께서 좀 던져 놓으신 세상이라고 하는 그물에 어, 이것도 집어넣고 또 살면서 저것도 집어넣고 그다음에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또 저렇게 좀 잘못된 것도 해보면서 하는 뭐 그런 삶을 하느님께서 쳐놓으신 그물이라고 하는 세상에서 그런 것들을 어, 넣고 또 이렇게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마자성침이라는 고사성어를 갖고 와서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의 그 하느님이시라는, 하느님이시라는 분을 놓지 않고 꾸준히 그 하느님의 그물에서 선한 의지를 가지고 뭔가 꾸준히 선한 의지를 가진 무언가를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것, 그게 이제 하느님 그물에서 무언가 걸리고 또 거기에서 뭐가 또 정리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하느님께서 알아서 좋은 것은 기억해 주실 거고요. 어, 좋지 않은 것들이 걸리게 되면은 알아서 정리해야 됨을 또 어떤 형식으로든지 간에 하느님께서 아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이제 전달해 주시고 그걸 이제 솔팅하게 만들어 주시게 되겠죠. 어, 대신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하느님께서 쳐놓으신 그물이라고 하는 세상의 삶에 있어서 어, 꾸준히 어, 끈기 있게 어, 그런 선한 의지를 가지고 뭔가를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여호수아, 여호수아기를 요즘 읽는데 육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을 한번 보면은 예리코 점, 예리코성 점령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럼 여호수아서 육 장 십삼 절을 일단 보시, 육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 육 장 사 절, 아, 육 장 이, 네, 이, 이 삼 절부터 보시면은 그 성을 이제 함락하기 위해서 어떻게 지시를 내리시냐면은 너희 군사들은 모두 저 성읍 둘레를 하루에 한 번 돌아라. 그렇게 엿새 동안 하는데 사제 일곱 명이 저마다 숫양 뿔 나팔을 하나씩 들고 궤 앞에 서라. 그렇게 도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그리고 이렛날에는 이제 이 숫양 뿔 소리를 길게 울려놓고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큰 함성을 질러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아, 지금 금을 나온 거. 근데 예리코 성이 이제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 제가 찾아봤더니, 그러니까 좀 어, 견고한 성 같아요. 일종의 요새같이 주변을 이렇게 했는데 저 성을 이제 일곱 번씩, 그러니까 엿새 동안 이렇게 돌고 마지막 날에는 어, 숫양 뿔, 어, 이, 어, 이, 그러니까 이 나팔 소리와 함께 신호로 함성을 질러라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 예, 저렇게 보면은 뭐 저게 함성으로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교훈을 주는 건데 이십 절에 보면 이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사제들이 뿔나팔을 부니 백성이 함성을 질렀다. 백성은 뿔나팔 소리를 듣자마자 큰 함성을 질렀다. 그때 성벽이 무너져 버렸다. 백성은 저마다 성읍을 향하여 곧장 앞으로 올라가서 그 성읍을 함락하였다. 어, 이제 저 예리코 성이 이제 저 함성으로 저렇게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은 마치 새 절구공이로 바늘을 만들 수 있을까라고 같은 생각과 같겠죠. 근데 결국에는 끈기를 가지고 하느님께서 하라는 대로 이제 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나서 마지막 이 일곱째 날에 나팔과 함께 들렸더니 새 절구공이가 이제 바늘이 된 거죠. 예리, 예리, 이 예리코 성벽이 무너지게 됐고 거기 들어가게 됐죠. 이건 일종의 이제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어떤 것들이 분명히 있지만 어, 이 예리코 성벽과 같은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어, 그런 것들을 끈기 있고 어떻게 하다 보면은 틈이 생기게 되고 그 틈을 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느 순간 그게 어, 굉장히 많은 것들이 허물어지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에서는 어, 것들이 좀 어느 원하는 것들이 이만큼 이루어지게 되는 것들을 체험하시는 경험, 경우, 이 경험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세상을 삶에 있어서 좀 어려워 보이는 일들도 있고 하지만 끈기를 갖고 거기에 목표를 갖고 간다 갔을 때 그런 것들이 성취될 수 있게 되는 가능성, 확률들이 높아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신앙은 더 마저 성취과 같은 예루살렘 함락과 같은 예루, 예리코성 함락과 같은 그런 이제 끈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한번 덤벼들 필요가 있게 만드는 더 힘을 제공해 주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 마저 성침이라는 말과 또 하느님의 그물 그리고 그분의 성막을 좀 기억하시면서 해오시던 선한 것들을 꾸준히 이뤄나가시는 하루가 되도록 마음의 매듭을 다시 한번 고쳐 매시면서 오늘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